이백오십 밀리미터 현수애자, 현수애자 열 개를, 열 개를 어, 직렬로 접속한 애자련의 건조 섬락 전압이 오백구십이다. 연효율이 영. 연능률, 연효율 애자 한 개의 건조 섬락 전압을. 그럼 연능률을, 그 효율을 구하는 거, 연효율을 구하는 거 알았는데 이 탄은 어떻게 되냐면요. 어, 위에가 건조 섬락 전압이 오고 건조 섬락 전압. 아래쪽에는 뭐가 오냐면 개당 전압, 개당 전압 에, 곱하기 개수가 오겠죠. 개수. 이렇게 오면 됩니다. 이렇게 오면 되는데 여기서 뭐가 또 영 점 칠사고 열 개고 오백구십이다 이렇게 있죠. 근데 개수가 몇 개 나왔습니까? 이 건조 섬락 전압이 얼마요? 오백구십. 이건 거의 산수 수준이죠. 개당 전압 요게 모르는 거고 개수가 몇 개요? 이게 열 개 나왔고 연효율이 영 점 칠사가 나왔대잖아요. 영 점 칠사. 그죠? 그럼 이, 이게 궁금한 거니까 이거하고 자리 바꾸면 되죠. 둘이. 그럼 개당 전압은 이거는 여기다 영 점 칠사를 곱하면 돼. 영 점 칠사. 나눠주면 되겠죠. 두 개를. 그래서 해보니까 자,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백구십 위에가 아래가 십 곱하기 영 점 칠사 이걸 계산을 해야 되나? 자, 칠십구 점 칠이구 나옵니다. 칠십구 점 칠이구, 칠십구 점 칠이구, 칠십구 점 칠이구 킬로볼트다 이렇게 나옵니다. 답이 칠십구 점 칠이구. 자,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네, 구해봤습니다.